흰동이가 나왔네요. 어, 대폭발. 뭐야 이거. 아, 나 이거 학원 운디네. 언제적 운디네요. 설마. 아, 빅돌 진짜. 네, 안녕하세요. 가오리입니다. 잘 지내고 계십니까? 네. 저는 요즘에 뭐 이래저래 바쁘게 지내고 있고요. 저번에 이제 점검이 끝나고 이제 새 픽업이 나왔었는데 많은 분들이 뽑고 계셨었죠. 어, 저는 이제 지켜만 봤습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지금 뽑기만 보시면 이제 점검이 끝나고 난 다음에 네, 이렇게 이제 아냐편하고 리안편이 나왔습니다. 네, 이미 많은 분들은 뽑고 계시고 즐기고 계신 것 같아요. 어, 저는 그 한동안 바쁘기도 했는데, 어, 집에 오면은 막 그 회사 일 때문에 너무 좀 스트레스가 많아가지고 막 게임 같은 거를 좀 하기 싫더라고요. 더더군다나 이제 뽑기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또 실패하면 더 좌절할까봐 <laughs> 그래서 안 하고 있었습니다. 좀 뭐 조금 막 급하지도 않았고, 예, 그래서 좀 안 하고 있었고요. 그 제가 요새, 요즘에 다른 게임을 하고 있, 있는데 창세기전 모바일이라고, 어, 거기서는 뽑기를 망했어요. <laughs> 예, 가지고 있는 재화를 다 털었는데도 픽업이 안 나와가지고, 어, 거기서 이미 좌절을 했기 때문에 더더욱 로맨싱 사가에서는 좀 실패하기가 두려워서 <laughs> 뽑기를 안 했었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 이번 픽업은 굉장히 중요한 이제 픽업이라서 안 뽑을 수가 없어서, 어, 뒤늦게나마 켰습니다. 네. 일단은, 음, 뭐 할 얘기가 몇 개 있지만, 어, 뽑기를 좀 돌리고 가도록 할게요. 일단 여기 아냐편이 있고 리안편이 이렇게 있는데 저는 아냐편을 먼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이 조금 더 중요한 애들이 있기 때문에, 예, 그럼 뽑아보도록 할게요. 뽑기 가겠습니다. 고! 아무것도 안 띄고요.
예, 십 뽑째는 아무것도 안 띄었습니다. 그러면 다음 뽑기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꽃이 나왔고요. 별 효과는 없는데 이러다가 나올 수도 있지요. 예, 나오기는 개뿔. <laughs> 네, 다음 뽑기 가겠습니다. 어? 무쿠자가 나왔습니다. 무쿠자가 나왔으면 픽업인데, 네, 대폭발. 음... 여신! 여신 나왔네요. <laughs> 야, 여기가 있어? 아, 정말. 한니발. 이제 와가지고 한니발 나오면 뭐해. 아니! 아, 픽업 여신밖에 안 나왔네요. 아, 정말. 아, 이러면 안 되죠. 네, 여신입니다. 어, 제가 이 여신에 대해서는 뭐 자세히 보진 않았는데, 이제 스킬을 모아서 한 방에 좀 때리는 뭐 그런 캐릭터인 것 같아요. 이제 보조 스킬로 해가지고 캐공 부여 뭐 해가지고 찬스볼, 데미지볼, 뭐 복잡한데. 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 네, 그렇게 뭐 유용하진 않았다고 하는데 일본판에서는, 네, 글로벌판에서는 그래도 조금 이제 강화가 돼서 약간 좋아졌다고 하네요. 아무튼 다음 뽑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랭이 떴습니다. 노랭아 믿고 있다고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흰동이가 나왔네요. 어, 대폭발.
뭐야 이거. 아, 나 이거 학원 운디네. 언제적 운디네요. 설마. 아, 빅돌 진짜. 아이고, 큰일 났다. 아, 육십 뽑이네요. 아이씨, 완전 망했네. 노랭아, 믿고 있다고. 흰동입니다. 아, 나이씨. 아, 노랭아. 아이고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또 노랭이고요. <clears throat> 벌써 백뽑입니다. 아, 왜 이렇게 안 나와? 아, 설마. 노랭아. 아, 진짜 미치겠다. 이번에 왜 이렇게 안 좋지? 안 돼. 아, 또 노랭이네. 아, 큰일 났네.
<laughs> 아, 진짜 미치겠다. 어쩜 이래? 천장. 와, 진짜 픽업 한 번 나오고서 진짜 한 번도 안 나오네. 아, 픽들만 나오고. 아, 왜 하필 또 여신 나왔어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, 진짜. <laughs> 아, 이쪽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나. 노랭아 좀. 아, 진짜 완전 망하겠는데요, 이거. 아, 왜 안 터지냐고. 아, 예, 무크처. 무크처가 나왔는데 대폭발이고요. 주디 먹었습니다. 삼십 번 만에 주디를 먹었는데, 아, 어떡하지? 아, 리암이 땡기긴 하는데. 아, 근데 한번 천장을 쳐가지고 저쪽에. 아, 진짜, 씨. 어떡하죠? 아, 어떡하죠? 조금만 돌려볼까요? 흰둥이하고 노랭입니다. 아, 근데 안 터지네요.
한 번만 더. 왜 아무것도 안 나와? 아, 네, 무크처 또 나왔습니다. 픽업이 나온다는 얘기인데 과연 뭐가 나올지. 터지고요. 오! 네, 리암. 먹고 싶었던 리암 먹었습니다. 아, 진짜 픽도로님. 아, 진짜. 노엘입니다. 저 노엘은 제가 없는 노엘인데 신규라서 뭐 좋네요. 네, 리암이고요. 어빌리티에 보시면 턴 시작 시 이제 추격을 모으지 않아도 한 방에 풀 충전돼가지고 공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상당히 강력하다고 하네요. 네, 어쨌든 리암 얻었습니다. 육십 분 만에 주디랑 리암을 얻었습니다. 이쪽은 아주 괜찮네요. 어, 기억 재도전. 이 기억 재도전에 나와가지고 되게 좀 편해졌습니다. 일단은 상점에서
お店のコスチューム？
교환소
期待して。
아냐를 뽑아야겠죠. 아냐 천장입니다. 아, 꼭 보면 아냐는 꼭 천장으로 먹네요, 제가. 어휴, 열받아.
이 세 번째 스킬이 되게 좋은데, 턴 종료 시 완력, 민력, 민첩, 지능, 매력, 능력 하락 상태 해제. 그래서 매턴 아군한테 디버프 해제해 주는 거거든요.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. 여기다가 이 패스트 방어 강화도 좋고요. 네, 이것만 해도 아주 좋지요. 여신 대신 올레트를 먹었어야 되는데, 올레트를 먹었어야 되는데, 으아, 너무 아쉽습니다. 아, 진짜. 안 그래도 좀 그 곤봉이 막 그 좋지가 않아가지고 올레트를 먹었어야 됐거든요. 근데 왜 여신이 나와가지고 왜 나를 실어, 시어, 시, 시련에 들게 하는가. 아, 네, 아무튼 뽑기 두 개 돌려봤습니다. 예. 올레트를 못 가져간 게 아쉽지만 그래도 다른 쪽 배너에서 주디랑 리암 두 개를 얻어갔으니까 천장 안 치고 이것으로 만족해야겠네요. 어, 일단은 기억재도전이 나와서 업데이트 후에, 어, 게임이 굉장히 편해졌거든요. 저는 그 게임 이거 매크로 돌린다고 이제 노트북으로 블루스택 이제 auto clicker 써가지고 한 삼 년 정도 <laughs> 계속 돌렸죠. 뭐 자주 맨, 매일매일 한 건 아니고 이제 저 집에 있는 시간에만 돌렸는데도 좀 노트북에 무리가 가게끔 그게 해서 좀 계속 불안했는데 다행히 기억재도전이 생각보다 일찍 나와줘가지고 어 이제 그 게임 하는데 굉장히 편해졌습니다. 거의 뭐 이제 서브 게임 수준으로 돌리면 될 것 같아요. 되게 좋아졌고, 어 그리고 얼마 전에 있었던 오류 사태가 있었는데 뭐 그것과 관련해서 저번에 얘기는 다 했죠. 근데 이제 원래는 그 일이 없었으면 그 저의 그 티어 리스트를 올리려고 했었었는데 그 일 터지고 나니까 좀 흥이 식어서 <laughs> 작성만 해놓고서 안 올렸는데, 어, 이참 이번에 좀 이제 배너들이 몇 개 나오면서 캐릭터가 새로 많이 나왔잖아요. 그래서 다시 한번 티어 리스트를 또 만들어 보-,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환투장용으로 사실 여기는 스트로 미크넨도 뽑고 싶긴 했는데 도끼 현투장 되게 약하고 제가 많이 안 했거든요. 그래서 깨고 싶어서 깨고 깨려면은 얘를 얻고 가야 됐었는데 아, 좀 아쉽네요. 안녕편에서 천장을 치는 바람에. <laughs> 예, 그래서 뭐 챌린지를 보면은 예, 뭐 추억의 환투장이 나왔는데 아, 보상 안 먹었구나. 어, 네, 뭐 이렇게 있는데 아직 도, 안 깼, 도끼 안 깼죠? 곤봉도 안 깼고, 곤봉은 마땅한 딜러가 없어가지고 딜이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어렵고, 소금도 그냥 귀찮아서 안 했고, 여기도 디-, 마땅한 딜러가 제가 없어요. 그래서 화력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그냥 안 했고, 창도 그냥 좀 어려워서 안 했고, 어, 이제 옛날 같지 않아요. <laughs> 이제 삼 년 반 넘게 이 게임을 했더니 좀 예전보다는 손이 좀 덜 가는 것 같고, 환투장의 중요성도 좀 많이 떨어진 것도 있고, 예. 나중에 환투장 무기도 에, 그 트리플 S 무기가 나온다고 하는데 그건 좀 나중이기도 하고, 뭐 지금 당장 없어도 되고. 그리고 토벌에 파이어브링거가 나왔는데 이제 지금은 스펙이 너무 높아서 깨기가 어렵더라고요. 지금 클리어 덱을 보니까, 어, 온천 라벨이 뭐 거의 필수고, 얘를 깨려면 지금 상태에서, 그리고 뭐 최종 황제 여자도 필요한데 없죠, 둘 다. <laughs> 없어서, 예, 일단 포기. 뭐 조금 성장 상한이 올라가면 뭐 깰 수 있지 않나 뭐 생각이 드는데, 뭐 급한 건 아니니까. 네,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어, 업데이트가 많이 나오고 이제 게임도 이제 그 필수 뽑기라고 할 수 있는 애들은 이제 이번 아냐까지 해가지고 나온 거 웬만해서 다 나온 것 같아요. 이제 앞으로는 뭐 거의 뭐 알아서 선택하면 되는 거고. 예. 여튼, 어, 이번 뽑기 영상도 이렇게 마치도록 해야겠네요. 네. 다들 잘 뽑고 계시죠? 네. 가차가 너무 나와가지고 좀 듀얼 유지하기도 쉽지가 않은데, 그래도, 어, 이 게임 아직은 이만한 게임 없으니까, 어, 조금만 더 붙잡으시고, <laughs> 예, 실망하지 마시고 못 뽑았다고. 그래도 지나고 나면은 어차피 다음에 더 좋은 뽑기가 나오니까 결국 다 깨지는 건 다 깨지더라고요. 네.
아, 지금도 올레트 못 뽑아서 아쉽긴 하지만, 네, 다음을 넘기겠습니다. 그러면 이번 뽑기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오리였습니다.